안녕하세요, 워킹메이트 여러분, MoneyWalker입니다. 오늘은 비 내리는 독일 쾰른에서 밤길 산책을 나서보죠. 쾰른은 베를린, 함부르크, 뮌헨에 이어 독일에서 가장 큰 도시로 수많은 박물관과 갤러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알았으면 좋았을 것들을 자본주의 버전으로 얘기해볼까 합니다. 이 세 가지를 20대쯤 알았더라면 훨씬 빠르고 강력하게 인생이 나아졌을 텐데 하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듭니다. 당연히 저도 하고 있는 내용이고 이렇게 하면서부터 삶이 나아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직장인이라면 주식은 무조건 해라입니다. 두 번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선 부잣집에서 태어나거나 부잣집에서 태어난 사람과 결혼하거나 사업을 하거나 그것도 아니면 투자를 해야 합니다. 이거 4개 말고는 방법이 없어요. 자꾸 좋은 직장에 취직하는 건 왜 없냐고들 하는데 그건 먹고 사는데 지장 없는 방법이지 부자 되는 방법은 절대 아닙니다. 연봉 1억 받는 직장인한테 물어보세요. 그 돈 모아서 부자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지. 그래서 내가 부잣집에서 못 태어났고 부자와 결혼하지 못했다면 사업과 투자 이 둘 중 하나에서 쇼부를 내야 합니다. 어느 정도 잘 나가는 직장인이라면 사업하러 나오기는 약간 애매하죠. 그런 사람은 반드시, 정말 반드시 투자를 병행해야만 합니다. 자본가의 길로 들어서기 위해선 생산수단을 소유해야만 합니다. 농업혁명 시절에는 그게 땅이었는데 지금은 회사죠. 그리고 회사를 소유하는 유일한 방법은 회사의 지분인 주식을 사는 거고요. 그럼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나 마이크로소프트 빌 게이츠가 자산이 불어나는 비율과 같이 내 자산도 같이 늘어날 수 있는 겁니다. 지분의 수는 그들보다 적겠지만 늘어나는 비율은 같이 갈 수 있는 거죠. 전 가끔씩 7년 전에 제대로 된 주식 투자를 시작하지 못했다면 지금 내 삶이 얼마나 답답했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생각만 해도 정말 끔찍합니다. 대표적 금융 문맹국인 우리나라에서는 주식하면 인생 조진다는 사람들이 많죠. 방법이 틀렸을 확률이 100%입니다. 주변 지인이 좋다고 하면 그냥 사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왜 샀는지 답을 못하는 경우가 열의 아홉입니다. 본인이 뭘 하고 있는지도 모르면서 주식을 사고 있는 겁니다. 근데 돈이 벌리겠냐고요. 주식 투자는 천천히 단단하게 부자 될 수 있는 방법이 분명 맞습니다. 두 번째는 가까운 주변 사람에게 결정에 대한 조언을 구하지 말라입니다. 사람들은 리스크가 있는 뭔가를 시작할 때 주변 지인에게 조언을 많이 구합니다. 그러면 대부분은 위험에 대한 장황한 설명을 하며 시작을 만류하죠. 여기엔 이유가 있어요. 위험을 감수하고 하라고 했다가 잘못되면 본인 책임도 일부 생기는 거고 내가 아끼는 사람이 위험해 보이는 뭔가를 하지 않길 바라는 마음 때문이죠.
내가 하라고 했다가 나중에 혹시라도 잘못되면 그때 너도 해보랬잖아, 뭐 이런 말 듣기 싫은 겁니다. 근데 하지 말라고 하면 내 책임은 0이 됩니다. 내 말 듣고 결국 안 했다면 나중에 실패할 일도 없는 거죠. 그리고 만약 했다가 잘못되면 봐, 그때 내가 하지 말랬잖아, 이렇게 대응할 명분도 생기는 거죠. 또 조언과 반대로 했는데 잘 됐으면 결국 해냈구나, 정말 축하해 해주면 끝입니다. 결국 주변 사람들에게 이런저런 조언만 듣고 다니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 조언 듣고 다닐 시간에 그냥 해보면 됩니다. 그 일에 대해 나만큼 고민해보고 나만큼 결과를 걱정하는 사람이 없다니까요. 결과는 내가 책임지는 건데 왜 남의 의견에 따라 움직이나요? 판단의 주체는 당연히 내가 되어야 합니다. 내 인생이고 잘못되면 내가 피해를 다 보는 건데 왜 주변 사람의 조언에 따라 하고 말고를 정합니까? 그 사람이 하지 말라면 안 하고 하라면 할 건가요? 아니잖아요. 본인 인생은 본인이 책임지고 본인이 결정하는 겁니다. 남에게 그 결정권을 절대 위임하지 마세요. 그래서 사실 정보를 모으는 차원이 아닌 주변의 조언은 의미가 없습니다. 저도 회사 이직할 때나 회사 안에서 생뚱맞은 팀으로 옮길 때 절 믿고 아껴주는 모든 지인들은 다 하지 말라고 했어요. 지금 인정받고 잘하고 있는데 다른 곳 가면 적응하기 힘들고 해보지도 않은 건데 잘할 수 있겠냐 그러면서 다들 절 걱정해 주더라고요. 주식 시작할 때도 마찬가지죠. 했다가 인생 절단난 사람들 주변에 많다면서 다들 말리더라고요. 지금은 생각합니다. 주변 조언대로 리스크 없이 아무것도 안 했다면 정말 내 인생 폭망했겠구나. 그래서 전 스스로가 책임질 수 있는 수준에서 할 수 있는 건 다 합니다. 결과에 대해서 내가 다 책임져야 하는데 왜 주변 사람 말을 듣습니까? 마지막 세 번째는 생각을 하지 말라입니다. 이게 뭔 말인가 싶을 텐데 생각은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오래 생각한다고 더 좋은 결론이나 다른 결론이 나오지 않기 때문이죠. 생각의 끝은 내 안에 있는 것 이상이 나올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주식 투자를 할까 말까 고민이 들었다고 칩시다. 결국 본인이 겪은 경험과 내 머리에 박혀있는 모든 정보들이 조합돼서 할지 말지에 대한 결론이 납니다. 오래 그리고 깊이 생각한다고 다른 게 나오지 않아요. 내가 갖고 있는 것 이상의 결론을 만들어낼 수 없다는 게 바로 이 생각이라는 것의 맹점입니다. 내가 세상의 모든 정보를 갖고 최선의 결론을 낼 수 없다는 걸 인정하고 그냥 일단 해보는 겁니다. 그러면서 계속 미세 조정이 나가면서 정확도를 높이는 거죠. 이런 시간이 쌓이면 적은 힘으로 정확도 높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근데 프로 생각러들이 너무 많습니다. 생각만 겁내 펼쳐놓고 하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리고 또 며칠 지나면 새로운 다른 생각들을 쫙 펼쳐놓죠. 이 짓만 무한 반복하다가 피 같은 시간을 썩히는 거죠.
전 지금까지 이야기한 이 3가지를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더 빨리 알았었으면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의 삶 속에 이런 것들을 녹여내는 노력도 하고 있고요. 의도적으로 아이 앞에서 와이프와 주식 얘기를 하면서 투자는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이라는 긍정성을 심어주기도 하고, 스스로가 주체적으로 판단해서 결정할 수 있게끔 유도하기도 하고, 생각보단 실행에 강점이 있는 아이로 클 수 있도록 행동을 독려합니다. 제가 늦게 알아 후회되는 것들을 우리 아이는 한 살이라도 빨리 알았으면 하는 마음에서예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산책이 의미 있었다면 다음에도 함께 하시죠. 그럼 이만. 아, 못한 말이 있네요. 유튜브 시작한 지 3개월 만에 구독자가 100명이 됐습니다. 가족이나 친구, 그리고 제가 아는 사람 20명 정도 걷어내면 찐 구독자는 80분 정도 될 것 같네요. 그 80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라고 말하려다 보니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네요. 사실 제 시간 들여서 좋은 정보 공유하는데 왜 감사까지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중에 이걸로 돈 벌게 되면 그땐 돈을 뿌려서라도 마음 깊이 감사 인사 전하겠습니다. 마음 가는 곳엔 새치 혀보다 돈이 따라가야겠죠. 그럼 진짜 이만.